자, 오늘 이 봉독한 말씀, 오늘은 아, 이 로마서 어, 말씀을 어, 좀 아, 건너뛰어서 오늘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는데, 아, 요새 가장 아, 큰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제거되게 해달라. 아, 이 전염병이 하루속히 떠나가게 해달라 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가장 큰 소원이고 기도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지난해 가장 큰 뉴스가 바로 뭡니까? 이 코로나입니다. 그런데 올해도 그 기세는 꺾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코로나, 이 전염병이 도대체 뭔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전염병 같은 사람 바울을 이야기하는데 바울이 왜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했을까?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우리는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온 세계가 다 셧다운 되어져 버렸어요. 연말 연초가 되면 어떻습니까? 전 세계로 여행하거나 또 비즈니스로 인천공항이 사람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인산인해로 아주 엄청났는데, 근데 지금은 너무 썰렁하지요. 어, 그렇게 큰 공항, 어, 그 청사가 작아가지고 제이 청사를 만들고 이전해서 그렇게 분산했어요. 축구장, 축구장보다 더 큰 넓은 그 주차장, 일 층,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 한번 들어가서 주차하려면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몇 번, 어, 돌아야만 됩니다. 그래야 간신히 하나 자리가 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큰 주차장이 몇몇 차들만 눈에 띌 정도로 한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여러분, 사람의 일은 한 치 앞을 모른다고, 만약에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다면 그렇게 공항을 크게 또 확장해서 이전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젊은 사람들의 가장 큰 꿈, 어, 어느 기업에 가서 일할까라고 그렇게 조사를 했는데, 많은 그러한, 어, 우리, 어, 자녀들이, 어, 이 항공사에 취직하는 것이 꿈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수고하고 애써서 거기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었어요. 만약에 이러한 일이 우리가 예측을 했다고 한다면 그렇게 몇 년 동안 수고해서 들어가려고 애썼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지금 들어가서도 어, 일을 제대로 못하는 그러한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다섯 명 이상 모이면 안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모이게 되면 어, 벌금이 나오게 돼요. 어, 되어지죠. 예전 같으면 연말 연초가 되면 어떻습니까? 시골에 계신 부모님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또 일가 친척 만나 교제하고 또한 가족들도 함께 여행을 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되는 그러한 기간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혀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어, 그러니까 웃지 못할 그러한 이야기들도 있는데 다섯 명 이상 모이지 못하니까 그러면 며느리 빼고 사위 빼고 직계 가족만 모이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정말 이 코로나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어요. 만물의 영장이라고 떠들던 우리가 이 코로나 앞에 왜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가 되고 그 코로나 앞에 벌벌 떠는 그런 존재가 되어졌는지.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 코로나가 전염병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지. 어, 지금 우리 지역에 가까이에 있는 한 요양병원에서 사십 명이 넘는 그러한 환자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돌아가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전염병이 무서운 이 이유가 바로 뭐냐면 순식간에 많은 사람을 죽게 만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전염병은 이 전염병에 걸린 사람의 의사와 상관이 없어요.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 전염병에 걸릴 확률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전염병에 걸리면 그 사람을 격리시키고 강제적으로 어, 자가격리하는데 자가격리가 안 되면 강제적으로 통제하고 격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냅두면 큰 문제가 일어나니까. 또 이 전염병에 걸린 사람이 이곳에 있으면 다른 사람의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전염병에 걸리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아, 이 전염병 걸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전염병이 걸리지 않느냐? 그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이 전염병은 전염병자와 함께 있으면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해 에이즈로 죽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 뭐 한 백만 명 이상이 지금 에이즈로 죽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 세계에 에이즈 환자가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오천만 명 정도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파악하지 않은 그러한 숫자까지 얘기한다면 더 많겠죠. 그러니까 이 에이즈로 말미암아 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다. 그런데 에이즈로 죽는 사람이 많지만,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내가 깨끗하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에이즈로 한 해 죽어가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 내가 깨끗한 삶을 살면 전혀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데 전염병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깨끗하다고 해서 괜찮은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염병이 무서운 거예요. 전염병은 이 전하는 사람과 동일한 전염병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스면 사스에 걸리고, 홍역이면 홍역을 앓게 되고, 구제역이면 구제역을 앓게 되어 있어요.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코로나에 다 전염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봉독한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렇게 무서워하고 있는 그 전염병 같은 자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요새 가장 우리가 정말 듣기 싫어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이 전염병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전염병 같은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가 누구입니까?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을 그 시대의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아주 못쓸 사람이라고 그렇게 낙인 찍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 절 말씀을 볼까요? 같이 한번 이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시작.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아멘. 사도 바울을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그렇게 낙인 찍었냐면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 그러니까 이 사람과는 상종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사람 같이, 이 사람 가까이 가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감금해야 되고 옥에 가두어야 되고 아니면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 이 사람을 그냥 풀어두었다간 큰일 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 바울을 왕따시키고 있는 거예요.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상종해서는 안 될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그런 거예요. 복음을 전하다가 예루살렘에 오게 되어졌어요. 그랬더니 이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체포되어 가지고 로마 총독이었던 이 벨릭스 앞에서 어, 그가 변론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너를 이 어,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바울은 그 총독 앞에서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지, 나는 예수를 전한 사람이었지, 어? 전염병을 옮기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이야기. 자기를 변론하는 그러한 말씀이 이십사 장의 말씀인 거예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어, 이 더둘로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을 고용해서 어, 이 사도 바울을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말씀은 이제 가이사랴 재판정에서 판사 역할을 하는 그러한 벨릭스 총독 앞에서 검사 역할을 하는 더둘로와 그리고 피고인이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변호하는 어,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어, 우리가 이십사 장 말씀 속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 이, 어, 이 법정에서 어, 이 벨릭스 총독 앞에 저 사람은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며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이러스가 세포를 타고 들어가서 거기에 세균을 퍼뜨려서 우리의 피와 피부를 썩게 하듯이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렇게 사람들을 소욕해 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모든 사람들을 죽게 만드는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죽게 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서 우상을 무너뜨리고 사람들의 그 잘못된 철학과 사상들을 제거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거룩한 성령의 사람들이 모인 교회를 만드는 일에 헌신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 더둘로가 이야기했던 그런 못쓸 사람, 그러한 전염병 같은 자가 아니라, 여러분, 전염병은 사람을 죽이는 그러한 역할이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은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었다라는 이야기.
바울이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변하고 새로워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하나같이 누와 같이 변하게 되어졌느냐? 사도 바울과 같이 변하게 되어졌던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에 걸리면 코로나 걸리게 되죠. 예, 동일한 그러한 바이러스가 가게 되는 거예요. 예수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바울이 가는 곳마다 누구를 만들어냈냐? 자기와 동일한 사람들을 만들어냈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를 반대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바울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 바이러스다, 복음의 세균자다, 전염병 같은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바울은 죽이는 바이러스, 다시 말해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전염병자가 아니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그 사람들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살리는 전염병자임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을 죽이지만 이 복음의 바이러스는 사람을 살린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바울과 같이 있으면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복음으로 거듭났어요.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바로 이 전염병과 같다라는 이야기. 나의 의사와 상관이 없어요. 상대방의 의사와 상관이 없어요. 내 안에 복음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코로나는 사람을 죽이는 악한 영향을 주지만, 그러나 이 복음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을 새롭게 하는 선한 영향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이 복음이 들어와 있다고 한다면 내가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을 새롭게 하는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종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바울이 이렇게 강력한 복음의 전염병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뭘까요? 그가 가는 곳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능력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뭘까요? 그는 무엇보다도 강력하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도행전 구 장 말씀에 보면 이 바울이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 가다가 거기 다가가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장면이 사도행전 구 장 말씀에 나오게 됩니다. 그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데 앞장섰고, 그리고 다메섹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모였다고 해서 어, 공회에서 체포영장을 발, 발부받아갖고 거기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제 잡으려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다 가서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하늘에서부터 큰 빛이 비치게 됩니다. 그 빛을 받아서 이 바울이 떨어지게 되죠. 넘어지게 되고 그 빛으로 말미암아 눈이 멀게 됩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져. 여러분, 정말 주님의 음성을 아무나 듣습니까? 아무나 못 들어요. 이렇게 또렷또렷한 그런 주님의 음성을 어? 이 바울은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핍박하는 나 예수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을 핍박한 적이 하나도 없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지. 그랬더니 예수님은 나를 핍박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네요. 엄청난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경험을 그가 거기서 했다는 거예요. 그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또 눈도 멀고 그래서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집가로 내려가죠. 집가에 갔더니 하나님께서 예비한 선지자 아나니아를 통해서 또한 안수를 받게 됩니다. 안수 기도를 받게 될 때 그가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게 돼요. 신비한 경험을 하게 돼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그에게 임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성령 충만하고 난 다음에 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게 되었다. 할렐루야. 비늘이 벗겨지면서 그의 눈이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신비한 경험을 그가 사도행전 구 장에서 하게 됩니다. 그의 인생이 바뀌는 장면이 바로 이 구 장의 말씀이지요. 구 장의 이전과 구 장 이후의 삶이 완전히 바뀌게 돼요. 그는 거기에서 강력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요. 만난 다음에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온전히 바뀌어지는데 생명 걸고 그는 그 만난 하나님을 전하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버리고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추구했던 세상적인 모든 것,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완전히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올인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강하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는 가는 곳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체험이 있을 때 우리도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전염병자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어설프게 신앙생활 합니까? 흉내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직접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경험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삶이니까 어설픈 신앙생활하는, 조금만 어려움이 있어도 다 무너져 내리는 그러한 나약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짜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예수 그리스도에게 완전히 미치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예수를 위한 것이요, 우리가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가 온전히 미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장 골치 아픈 사람이 누군 줄 아십니까? 반 미친 사람이라고 그럽니다. 어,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정말 가장 고치기 어려운 사람. 미치려면 어떻게 미쳐야 돼? 완전히 미쳐야 되네. 우리가 예수에 미쳐도 완전히 미쳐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왔다 갔다 하면 정말로 가장 큰 문제가 돼요. 그래서 바울이 우리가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완전히 미치라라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 초기 감리교회 큰 신앙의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이용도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가는 곳곳마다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용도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미치자! 크게 미치자! 예수를 위해 미치는 것만이 우리의 목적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미치는데 그냥 어설프게 미치는 것이 아니라 크게 미쳐야 된다라고. 이러한 열광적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위대한 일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 여러분, 코카콜라 사장이었던 로버트 우드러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혈관에 흐르고 있는 것은 내 피가 아니라 코카콜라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열정이 지금의 코카콜라의 아성을 이룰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당시 여러분 저 공산 지역에는 들어가지 못했는데 다른 것은 안 들어갔어도 이 코카콜라만큼은 들어갔어요. 그 우드러프의 그 뜨거운 열정이 바로 이러한 엄청난 역사를 이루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 전염병이 창궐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성경에서 이 전염병이 왜 이렇게 창궐하느냐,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범죄한 자들에 대한 징계와 심판의 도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코로나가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어려움이 우리에게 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요? 또 하나는 바로 뭐냐면 이러한 어, 전염병은 말세의 징조다라고 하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징조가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어, 기근, 지진, 얼마 전에 또 지진이 일어났죠. 지진이 일어서 엄청나게 그 도시가 뭐 거의 다 다 파괴되어 어, 버렸어요. 말도 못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그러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 이러한 전염병, 이것이 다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되어질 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라라고 하는, 아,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깨달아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으로 무지하니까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내 갈 길 가는 거야. 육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전염병이 창궐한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고, 아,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돌이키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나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염시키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복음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되자라고 하는 거예요. 있습니까?
바울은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진리로 소요케 하고 생명으로 소요케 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도 가는 곳마다 머무는 곳마다 진리와 생명으로 소요케 하는 그러한 청지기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여러분이 접하는 가정마다 예수 복음으로 기쁜 소식이 가득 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을 거룩하게 만들고 민족을 생명과 활력으로 새롭게 만드는 거룩한 전염병과 같은 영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이야말로 그러한 그리스도인들, 그러한 교회가 필요한 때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바로 여러분이, 우리 청지기 믿음의 성도들이, 또한 우리 청지기 교회가 이 세상을 살리는 복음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이 생명의 바이러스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